복시가 있고 이제 안면마비가 있고 또 눈도 작아지게 되고 편두통이 있고 자꾸 편두통이 있습니다. 귀 뒤까지 아픕니다. 귀 뒤쪽으로. 왜 아플까요? 왜? 아프다는 것은 왜 아픈 건가요? 왜? 아프면 진통제 먹어야 됩니까? 소염, 염증 때문에 아프니까 소염 진통제 먹어야 되나요? 염증이 없으면 그냥 진통제 먹어야 되나요? 아프다는 얘기는 혈액이 돌지를 못하고 피가 돌아야 되는데 피가 돌지 못하고 거기에 막 충혈돼서 피가 뭉치게 되면 아픕니다. 나 가야 돼. 가야 피가 돌아야 되는데 꽉 막혀가지고 못 가니까 막 가야 돼, 가야 돼 해가지고 아픈 겁니다. 그러면 피를 돌리게 해주려면 물이 필요합니다. 물. 피의 칠십 퍼센트가 물입니다. 근데 물을 잘 안 먹거나 찬물을 먹거나 내 몸, 내가 열이 많다고 생각해서 항상 과일 먹고 생야채 먹고 생거 좋아해서 차가운 걸 자주 먹고 찬바람 쐬고 찬 데서 자고 그러면 혈액이 혈관이 좁아지고 혈액이 엉기면서 혈액순환이 더 안 됩니다. 안면마비가 있고 복시가 있고, 안면마비는 얼굴에 있는 신경의 마비. 어, 얼굴에 마비가 옛날에 왔었는데 지금도 구안와사가 오고 입이 삐뚤어지고 여전히 얼굴 마비가 있어요. 계속 여기 치료받기 원해요. 어, 눈에 복시가 와가지고 눈에 막 이렇게 두 개로 보이고 초점이 안 맞고 어지럽고 막 눈도 잘 안 감기고 불편합니다. 또 눈이 뜨기 어렵다. 또 눈동자가 돌아가 있다. 초점이 안 맞는다. 어지럽다. 다 신경이 마비가 된 겁니다. 신경의 마비는 왜 마비가 되냐면 신경으로 가는 혈관이 혈액의 순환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럽니다. 신경은 차가운 걸 굉장히 싫어합니다. 왜 차가운 걸 싫어하냐면 신경으로 가는 혈관이 따뜻해야지 혈관이 확장되고 혈관이 확장 커져야지 혈액이 신경으로 잘 가는데 자꾸 춥게 합니다. 차갑게 하고 찬바람 쐬고 찬물 먹고 차가운 거 먹고 야채 먹고 생수 차가운 물 먹고 찬바람 쐬고 어 그리고 참 따뜻한 물 먹으라고 그랬더니 집에서만 따뜻한 물 먹습니다. 집에서만 밥 먹고 나서 집에서만 갖고 다니면서 먹어야 됩니다. 갖고 다니면서 갖고 다니면서 사십 도 정도 되는 물을 갖고 다니면서 자주 먹고 따뜻한 그걸로 여기 따뜻하게도 해주고 그걸 따뜻한 게 없으면 손으로 여기에 온도 플러스 손의 온도 하면 온도가 올라갑니다. 손이라는 것은 뜨거운 부위입니다. 특히 손바닥은 뜨거운 부위입니다. 여기는 심장의 활혈이 있고 여기는 폐의 활혈이 있고 여기는 심포경이라는 활혈이 있습니다. 우리 혈자리에는 목화토금수라는 혈의 성질이 있습니다. 어떤 혈자리는 물의 성질, 차가운 성질을 갖고 있고, 어떤 성질은 목의 성질, 나무의 성질을 갖고 있고, 어떤 성, 어떤 혈자리는 불의 성질을 갖고 있는데, 손바닥에는 세 개나 불의 성질을 갖고 있는 혈자리가 많습니다. 그래서 심장과 폐, 가장 중요한 심장과 폐의 화열, 불의 성질을 갖고 있는, 우리가 폐는 공기를 마시는 곳이고 심장은 전신으로 혈액을 보내주는 곳이고, 여기에 해당되는 곳이 손바닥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뜨겁게 하면 더 좋지만 사람들은 뜨겁게 하라면 이것만 신경 쓰기 때문에 비비지 말고 그냥 이렇게 내가 불편한 부위, 불편한 부위 자주 이렇게 해주는 거. 그러면서 따뜻한 물, 뜨거운 물이 아닙니다. 사십 도. 우리 목욕탕을 생각하면 됩니다. 목욕탕에서 뜨거운 물이라고 적어놓은 거에 체온계를 담아놨습니다. 사십 도의 체온을 맞춥니다. 그것이 인체에 가장 이게 좋은 온도이기 때문에 그 온도가 맞습니다. 뜨거우면 겉에만 뜨거워집니다. 사십 도 되는 물을 자주 피곤하다고 느낄 때, 춥다고 느낄 때, 마비된다고 느낄 때, 또 내가 면역이 떨어진다고 느낄 때, 우리 몸의 생명의 시작은 엄마 뱃속에 양수 속에서 십 개월을 산 겁니다. 사람의 생명, 모든 생명엔 물이 없으면 죽습니다. 우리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물이 없으면 죽게 됩니다. 그것을 시신경 위축이라고 합니다. 물이 없으면 신경이 말짝 말라갑니다. 피가 안 돌아서 혈액이 시신경으로 가지를 못하면 완전히 맥혀버리면 시신경이 죽어버리는 거고, 그걸 결혈성 시신경 손상이라고, 피가 완전히 맥혀버렸다. 근데 시-, 혈관이 좁아져가지고 피가 조금 가면 물이 조금밖에 안 가니까 바짝 말라 들어가는 걸 위축. 사람이 물이 없으면 바짝 말라 들어가고 면역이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면역이 약할수록, 면역이 오작동될수록 자가면역 질환으로, 또 내가 피가 오염될수록, 또 자율신경 부조증으로 내 감정이 막 화가 치밀수록, 화가 치밀수록 물을 먹어야 된다. 따뜻한 물을. 구독자 감사합니다.